안녕하세요. 더불어민주당 제주시을 국회의원 김한규입니다. 직접 찾아뵙지 못하는 분들에게 영상으로 추석 인사를 드립니다. 세상은 챗지피티, 에이아이 등으로 빠르게 변해가는데 우리 사회가 국민 한 분 한 분의 미래를 위한 준비를 제대로 하지 못해 여러모로 참 힘든 시기입니다. 정치는 이념을 넘어 민생으로 가야 함을 깨닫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올해에는 원내 대변인을 맡아 더 바쁜 시간을 보냈습니다. 그러나 당의 상황을 고려해서 의정보고회를 개최하지 않고 준비한 의정보고서만 우편과 문자로 보내드리게 되었습니다. 부디 잠시 시간을 내시어 저 김한규가 어떻게 의정활동을 했는지 살펴주시고 의견을 주시도록 부탁드립니다. 항상 겸손하고 초심을 잃지 않으며 국민 무서운 줄 알아야 한다는 생각으로 정치에 임하고 있습니다. 국민께서 주신 의정활동의 기간 동안 하루도 낭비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의미 있게 보내겠습니다. 추석 연휴입니다. 가족과 이웃이 모일 수 있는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기에 부디 평안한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짧은 연휴의 추억으로 우리가 당분간 살아갈 원동력이 생겼으면 합니다. 내년 설과 추석은 반드시 올해보다 더 행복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